요즘 액시움이 핫하잖아요. 근데 제가 여러 프로들이나 방송인들 전적을 막 보는데 오늘 기인님이 액시움 초가스를 하셨더라고. 그래서 오늘 진짜 오랜만에 초가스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. 액시움이 단일 딜 궁일 때 더 좋고 더 센데 초가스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. 그래서 액시움 top 초가스 한번 해보면 어떨까. 초가스도 이제 overfarming 괜찮거든요. 라클 빨라서. 아, 그리고 그 원VS올님도 제가 방송 자주 보는데 원브올님도 요즘 초가스 막 연구하시고 계시더라고요. 기인님이랑 그 원브올님 둘 다 약간 템트리를 분석해봐봤는데 1코어를 웬만하면 영겁을 가는 게 좋아 보이긴 하더라고요. 영겁에다가 2코어부터는 좀 유동적으로 가더라고요. 균열 가거나 그냥 탱템 가거나 벨트 가거나 그냥 완전 유동적으로. 그래서 일단 영겁 액시움 초가스를 한번 후픽 각 나왔을 때 해보겠습니다. 미션 한번 하실래요? 미션 뭐죠? 미션 잘생기기 감사합니다. <laughs> 1,000원만큼 잘생겼습니다. 10,000원이었네? 나 10,000원짜리 잘생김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1,000원인 줄. 10,000원짜리 잘생김 감사합니다. 신지드 top인가? 신지드 top이면 뭐 해야 되지? 초가스 매렵긴 하네. top 신지드겠죠? 그냥 초가스 하겠습니다. 액시움 초가스 가자. 이렇게 찍자. 요즘 초가스 좋은가봐요. 초가스 좀 꿀 향기가 나요. 이게 좀 좋은 점이 얘가 라인전 힘든 상대를 만나건 쉬운 상대를 만나건 둘 다 괜찮아. 왜냐면 패시브 유지력이 진짜 꿀통이야. 그래서 패시브 때문에 되게 편하게 버틸 수 있고 후반 value는 궁 때문에 완전 좋고, 근데 이제 후반 궁 value에 액시움이 딱 보태준다. 그리고 CC도 많고 조합도 잘 맞춰주고 나름 지금 꿀 챔피언인 것 같아요. top 초가스 패시브 때문에 눕기가 좋아. 살릴 수 있냐? 필수겠는데? 아, 무빙은 좋았는데 죽겠다. 아이고, 상대가 레전드 인베 조합이긴 하다. 아 뭐야 이건. 아니 아무무가 여기 숨어 있었네? 아니 씨, 진짜 3명 집 끊기에 현혹돼버렸다. 근데 다행히 kill이 bottom kill은 아니라 그거는 좀 다행인 듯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냐? 아, 마공점으로 넘어갔구나. <laughs> What? <laughs> 대포 못 먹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그거는 좋은데요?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일단 노궁. 싸우면 괜찮긴 한데 나 텔도 있거든요? 신지드 궁 빼놔서 되게 약해. 궁 없으면. 서로 궁 없다 치면 내가 훨씬 좋음. 와우! 띠용띠용? 근데? 아쉽다. 리신 못 잡은 건. 좋아 보인디? 아무무 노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궁 스택 쌓고 싶은데? 에라이씨. 어차피 따긴 힘들 듯. 갈라한다. 한번 잡아봐? <laughs> 풀이 있긴 한데. 아, 안 맞았어. 절대 신지드를 따라가지 마. 개빠르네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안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일러스.
더블 킬.
다 먹고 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안돼. <laughs> 포식당했다. 그래도 미니언 다 먹었어. 그래도 계속 약간 죽음이 좋아. 좋은 죽음만 하고 있어서 계속 죽을 때마다 이제 스펠 빼거나 턴 빼고 미니언은 또 다 먹고 이래가지고 지금 좋아요. 041 중에 CS를 가장 잘 먹은 사람. 분당 CS 10개인데? 이 라인 먹으면? 오랜만에 좀 제대로 된 죽음을 하면서 플레이하는구나.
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게 맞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쉽다. 오! 끊길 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휴, 바로 투라인 파밍까지. 끊길 뻔했네. <laughs> 미드 밀자 이러면 메리 이제 top 커버 갈 테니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5stack. 초가스는 성장한다. 다음 템은 균열이 좀 좋아 보이네요. 이거 신지드도 있고 약간 지속싸움에서 균열이 좋아서 균열 가고 탱템 가자. 또 overfarming 간다. 안돼. 미드로 갔는데? 신지드 미드 갈 텐데. 핑 찍어주긴 했는데 한참 전에 별로 안 좋아 보인다.
적이다.
너무 깊었다. 바로 못 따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비상인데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요?
제압되었습니다.
오.
마무리.
<laughs> 근데 진짜 초가스 한타가 너무 좋다. CC 범벅이라 거기다 궁까지. 초가스 이렇게 무난히만 성장하면 한타 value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느덧 또 레벨이 게임 1등인 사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 입만! 한 입만. Thank you. 8stack. 상대 다 bottom으로 갔네? 바비.
아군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왕. <laughs> 액시움은 표기가 안 된다는 사실. 그냥 궁을 써보세요. 죽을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액시움 데미지는 궁처형에 표식이 안 돼가지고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실상 풀피 칼리스타 원콤. <laughs> 밀겠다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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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38, 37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달자 초가스 좋은데? <laughs> 오, 맞았고요. 그냥 사이온 버전 <laughs> 초가스네. 초가스는 그냥 AP 사이온임. 여기 있는데 아무무. 일로와. 슬로우 임마. 먹방쇼. <laughs> 야, 이거 사기챔이다 이거. <laughs> 이건 사기가 맞아. <laughs> CC의 악마. 와, 꿀맛이다. 여기서 영겁 터지면 나 레벨 바로 16 되는데? 미드 간다 얘네. 살아야 한다, 살아야 한다, 살아야 한다. 딸깍딸깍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오, 위에 가줘야겠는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래 가줘야겠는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엄냠냠냠. <laughs> 한 번 더. 더럽게 빠르네. 아 느려 느려 너무 느려. <laughs> 오우, 사용 나이스. 됐다. 23분 16렙 반 초가스. 사실상 17렙임. 당신 초가스가 만만합니까? <laughs> 라이언 라이언. <laughs> 옴뇸뇸뇸뇸. 23분 17레벨. 레벨 버그를 발견했습니다. <laughs> 옴뇸뇸뇸뇸. What the hell. 나 궁 또 도네? 야, 저거 풀피 원콤 가능? 해보고 싶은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기 하나 하죠. 원콤 안 나면 내가 죽고 원콤 나면은 쟤가 죽고. 아까비. <laughs> 아,
파괴했습니다.
안돼 안돼. 할 거 다 하고 갈게. 최대한 내 도리를 지켰어.
적을
풀피 원콤 될 뻔했는데.
더블 킬.
<laughs> 까비. GG? 어? 잠깐만, 애들이 안 끝내고 있는데? 신났는데? 그럴 거면 28초만 기다려봐.
파괴했습니다.
Nice. AD 초가스 carry.
승리.
초가스 그냥 말이 안 되는데 <laughs> 왜 이렇게 좋냐 이거. 이걸로 티어 올려야겠다. 찾았다. 심지어 살자 전략에도 잘 맞음. 이 판 040 출발이었는데, 근데 죽을 때 항상 좋은 자리에서만 죽어가지고 성장이 하나도 안 말렸죠. 죽는데 오히려 상대 턴 빼고. Carry carry. <laughs> 요즘 핫하다는 애니잖아. 애니 갈리오도 요즘 핫하죠. 이플 버그 그 풀려가지고 이거 하면 뽀뽀해줄 거임. <laughs> 조합 좋긴 하다. 쪽. <laughs> 갈리오가 요새 너프를 먹었는데도 좋더라고요. 그냥 요즘 메이피가 좀 괜찮기도 하고 이플 풀려가지고. 피오라, 아 이바 제이스. 아 그냥 초가스 할까? 초가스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그냥 라인전 버틸만 하고 제이스 상대로. 초가스가 유지력 좋아서. 레전드 뚱땡이 조합 한번 가? 우리 이즈랑 킨드 한번 호강시켜주자. 초가스 데미지 세거든요. 액시움 들면. 아 가자. 룬을 유성, 액시움 이렇게 찍고 불운을 이런 식으로 찍더라고요. 이게 최후의 저항이 괜찮은 것 같아.
오케이, 이렇게 가겠습니다. 우리 조합 단단하긴 하다. 아, 도방이냐 도란 링이냐. 어? 아니 갈리마나. <laughs> 아씨. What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잠시만. <laughs> 이플 테스트 완료. 내가 뭘 본 거지? 제정신은 아닌 것 같은데요? <laughs> 벌써 불길하냐? 이플 되는데 안 되는 줄 알고 했다가 죽는 거보다 낫잖아 한잔해. <laughs> 버그 패치 됐을 거를 인게임에서 테스트하는 상남자. 오케이, 확인했습니다. 톡? 하하하하. <laughs> 초가스 타임. 아, 대포는 못 참겠는데? 이건 못 참음. 우액. 아! GG. 그거 제이스 미드 갈 수 있는데 너무 길어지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풀 없어서 죽었어 갈리오. 일단 내 손을 떠났고 난 일단 라인이라도 밀자. 계속하는데? 시간 끌면 좋긴 해.
적을
어질 어질 왕어질인데? 아, 근데 쪼이가 여기 왔다. <laughs> 뭐임 이건.
처치했습니다.
정신 안 차려 임마? 전쟁터야 여기. 나이스 팀. 자연스러운 swap했는데? 냠냠냠. stack 쌓아야지. 와, 라클 진짜 빠르다. 역시 초가스는 W 선마야. 초가스 W에 퍼뎀 있나요? E에 있어요, E에. mid가 완전 전쟁터네? 바루스까지 갔는데? 아니 근데 아예 swap했어 이 녀석들. 라클 하나만큼은 진짜. 이건 가보고 싶은데? 아이고. 갈래 갈래 티라? 띠용? 왕. 아! <laughs> 안돼. 내 stack. 그래도 1kill은 맛있긴 하다. W deal 왜 이렇게 쌤? <laughs> stack 쌓자. 초가스는 크고 있다. 무서운 건 갈리오가 잘하고 있다는 거임. <laughs> 왜 갈리오 풀 빠져놓고 잘하고 있냐? 와, WC야. <laughs> 꿀잼인데 이거? 싹 모아주셨다가 싹. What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왕. <laughs> 사냐? Good. <laughs> 이게 액시움? <laughs> 넌 이미 죽어있다. 텔로 오자. 이거 영겁도 뜨니까. 이게 초가스가 신속신 갔을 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이속 차이로 Q를 맞출 수가 있어. 먼저 이제 접근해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뭐야. 제이스 미드 갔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비상. 근데 다 죽긴 했다. 근데 나는 꿀맛. 미안. 침묵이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엄뇸뇸뇸뇸. <laughs> 초가스는 웃고 있다. 안돼 안돼. 아, 이렇게 하고, 아, 뭐 갈까? 균열 가보죠. 균열? 균열이 요새 좀 꿀템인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판 좀 오래 싸우는 조합이기도 하니까 균열 괜찮을 것 같다. 야, 근데 뭔가 액시움이 궁쿨도 빨리 돌아서 확실히 괜찮은 것 같긴 해요. 궁댐도 세지고. 액시움이 요즘 꿀룬이긴 하다 확실히. 잠시만. 신속신을 이용한 대포 먹기? 나이스. 침묵이요. 띠용. 슬로우 했는데. 아! 잠만 잠만 조이야. 점프해주면 안 되냐? 그냥 해줘 점프. 아, 씨야. <laughs> 아, 조이. 아, 제이스가 그냥 Q를 박아줬더라면. 풀없는 초가스는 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큰일인데 이거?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용이 밀어서 Q 안 맞았어. 빼자 빼자. 조이 때문에 안 된다. 아, 벨트 갈까? 벨트 먼저 올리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다. 상대 조합이 원거리 많아서.
중입니다.
던지기 시작했는데? 뭐야, 야, 텔 타는데 얘들아? 뒤에? 뺄 수 있나? Q로 살린 것 같은데? 일단 침묵. 나이스 선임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너무 안 좋은데?
와, 개까비.
처치했습니다.
아, 너무 아쉽다.
포탑을
이제 화났다. 우리는 bottom 밀고 상대는 미드 민다. 전령이 있는데 근데 얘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
뺀다. 얘네한테가 안돼. 와, 나이스.
처치했습니다.
좋았다, 노틸. 근데 얘네는 못 살릴 듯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용이랑 아타칸에서 합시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 14렙이긴 해. 레벨 괴물인데? 상대 조이도 12야. 조이만 어떻게든 침묵 잘 먹여보자. CC 연계하면 바로 잡을만해요. 어? 화끈한데? 내 풀 주웠다. 너무 안 좋아 보인다, 구도가.
성중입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용 쳐볼래? 맞긴 했는데.
합강심 스웨인 한번 가능할까요?
내가 공으로 먹을래. 야, 돈에 갑자기 이거 아까 했던 게 왜 밀려서 오냐?
전 데보스부스 그분 플레이 보고 배우신 건가요?
버그 걸렸었나 보네. 일단 용 먹은 건 좋다. 어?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트리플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우엑! <laughs> 초?
더블 킬.
This is 초?
마무리.
<laughs> This is 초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괴물이 왔다. 괴물이 왔어. 바론이 없다 근데. 아타칸 먹을만한가? 킨드라 먹을만할지도? 아, 이거 왜 이렇게 궁으로 먹고 싶냐. 하지만 이것은 욕심일지도. 야, 근데 궁쿨 진짜 빠르다. 궁이 또 도네. 아까 미니언에 썼는데. 꽃 먹어야 돼, 꽃. 야, 좋다. 한 번 더? 이거는 모를만 하긴 해. 아, 알았다.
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요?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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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나 집 가야 돼. 나 템 사야 됨. 3코어 나왔어. 이제 탱템 하나 올리자. 균열이나 끝없는 절망인데 절망 갑시다. 절망 효율 좋아서 초가스가. <laughs> 나 크기 봐. 씨. <laughs> 슬슬 바론의 포스가 나고 있는데? 이거 할까? 어? 야, 얘 한 라인 더 여기 있는데? 아니야, 이쪽 가자. 침묵이다 임마. 옴뇸. 야 임마 궁 왜 썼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서포터를 위하여 궁을 쓰다니. 궁 아까운데?
아군 포탑을 파괴해
<laughs> 아씨. 빼야 될 것 같은데요? 이거 집 막으러 가야 돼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3명은 갈만하겠다. 난 막아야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씨, 계속 싸우는데? <laughs> 한 번 더? 아, 죽었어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들아 좀 집 좀 가자. 우리 정비해야 되긴 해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야, 더 죽으면 바론이다. 안 그래도 바론 나와있는데. 아, 야, 벽에 낌. 싫어? 어, 살았다. 아, 바론 칠 텐데. 아, 잠만. 아, 작전명 가스야? What? 아니 씨야, 개똥궁 씨야. 아, 조이 이거 궁 박았는데. 레전드 똥궁. <laughs> 똥챔트 궁 씹힘. 저 조이 한 번에 죽었을 것 같은데? 근데 이러면 얘네 피 갈려서 좀 치기 애매하지 않나? 아, 근데 바로는 가겠다 이러면. 일단 용은 먹었는데. 아, 먹었다. 아, 조이가 좀 너무 날래. <laughs> 난 멍청해가지고 챔피언이 조이한테 따라가긴 참 힘드네 이게. 조이 빼곤 다 괜찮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플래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플래시.
적 double kill,
모든 곳이 플래시야.
적 triple kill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안돼. 씨. 너무 이상하게 물린다 계속. 빼야 되는데 바론이라.
파괴되었습니다.
버려 버려 버려. 버려야 돼. 어, 다행이다. 노틀만 죽어서. 킨드 거리 좀 쳐보세요. <laughs> 맞는 말이긴 해. 이 위험하긴 한데 놀라운 건 팩트임. 아, 근데 mid push 먼저 해야 되는데. 갈리오 텔로 오면 되잖아. 어, 좋은데? 던졌다. Nice. 침묵이다 임마. 옴뇸뇸뇸뇸. 얘까지 따겠는데? 잡았다. 야, mid 가보실? 제가 집 막을게요. Mid 가봐. 제이스랑 놀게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하하하. <laughs> 플래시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<laughs> 개빠름.
아군
<laughs> 화이팅 화이팅. 가봐 가봐. 계속 놀고 있어. 아, 뺐다. 사용 가죠? 얘네끼리 먹을 수... 아, 텔 있으니까 집 갔다 오자. 에라이씨, 그냥 너 먹어버릴래. 뛰어버려. <laughs> 야, 나 살려줘. 체력 증가? 제발. 오케이. <laughs> 레전드 포션컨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이게 초가스인가? 초가스 개 좋은데? <laughs> 찾았다. 레전드 챔피언 액시움 초가스. <laughs> 13kill 3death야. <laughs> 초가스 이거 꿀챔인데요 이거? 약간 옛날 사이온 느낌 나 이거. Say GG. 아, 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걍 얘는 AP 사이온임. <laughs> New 사이온을 찾았다. 액시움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액시움이 좋네. 야, 딜량 우리 팀인데 다 고루고루 넣었네. 딜량 보소. <laughs> 찾았다, 찾았어. New 챔피언 액시움 초가스. 앞으로 AD는 사이온, AP는 초가스 하겠습니다. 이거 맞돌이네. <laughs> 영겁이랑 되게 잘 맞는 것 같다.
고질라 잘 봤습니다. 키읔키읔.
고질라 영화 촬영 언제나 연락 주십시오. 그냥 캐릭 큰 챔피언은 다 잘하는 놈.